안녕하세요. 102입니다. 오늘은 CopyAssets이라는 매크로 스크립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맵 폴더를 관리하기 너무 좋은 스크립트인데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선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보기 좋게 너무 크다. 네, 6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재질을 씌워 볼게요. 네, 6개의 박스에 재질을 다 씌웠습니다. 이제 이미지를 삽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맵, 제가 준비한 이미지 파일이 있거든요. 1번 폴더에서 5를 넣고 자동으로 잡히죠. 8 넣고 4 넣고 네 번째에다가는 2번 폴더에서 A, N, G를 넣겠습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게 해줄게요. Show Shade Material in Viewport 누르면 이미지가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맥스의 Reference에 Asset Tracking에 들어가 보면 지금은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refresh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맵 경로가 있어요. 폴더에 들어가 있고 정상 작동한다는 뜻이잖아요. 이 상황에서 맵을 한 곳으로 다 몰아 넣어야 돼요. 그래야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나중에 이미지를 수정할 수도 있고 한데 한 번 더 이해가 빠르게 보여드려 볼게요. 박스를 두 개 더 만들어 볼게요. 재질을 똑같이 씌우고 맵을 마블 하나 넣어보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여기가 아니지. 타일 하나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어도 돼요. 역시 보이게 하는 방법은 아이콘 클릭. 네, 이런 상황에서 asset tracking에 들어가줘야 되는데 asset tracking 들어가는 방법도 Alt T 누르면 그냥 나와요. 여기서 refresh. 그럼 map 경로가 다릅니다. 나중에 이 이미지를 수정하려고 하면 요 폴더에 찾아가야 되는데 지금은 몇 개 없어서 금방 가잖아요. 하지만 여러 개가 있을 땐 찾아가기가 힘듭니다. 하나하나 찾아가는 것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보통 map 폴더라는 폴더를 만들고 이 이미지들을, 여기 있는 이미지들을 여기다 다 복사를 해서 붙여 넣어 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 파일들도 다 찾아가서 또 여기다 넣어줘야 되잖아요. 네, 되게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이제 얘네들을 map 경로를 다시 잡아볼게요. 한 통으로. 여기 어디 있을까요? 이제 map 경로가 D 드라이브에 여기 map이었죠. 여기 use path 누르고 OK 누르면 되는데 이제 파일이 이미지가 없단 뜻이죠. 그럼 빠져버렸을 거예요. 그렇죠? 이럴 땐 또 이 파일들을 복사해서 여기 붙여 넣어주고 마블 폴더를 또 찾아서 여기다 넣어줘야 그래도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한 번씩 건드려 줘야 이렇게 보이고 합니다. 여기 missing도 refresh 눌러주면 이제 오케이죠. 근데 이런 방법들이, 이런 과정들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언제 map을 다 일로 옮겨서 또 빠진 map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그냥 너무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그래서 Copy Asset이라는 매크로 스크립트를 쓸 건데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져 있는 이미지들을 map 만들어 놓고 우선 얘네들은 다시 제자리로 보내볼게요. 경로를 다시 잡아줘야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이 되게 번거로운 작업이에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brick도 또 그 경로를 가야 돼요. 드라이브에 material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언제 이러고 있어요. <laughs> Material에 marble 여기죠. 네, 이 상황에서 한번 CopyAssets이라는 매크로 스크립트를 사용해 볼게요. 순식간에 됩니다. 자, 맵 폴더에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이 스크립트를 적용시켜 놨습니다. 맥스에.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copy file이라는 게 있는데 클릭하고 아까 전에 만들었던 맵 폴더 있죠? 요거를 확인, 예 하면 끝났습니다. 끝입니다. 경로 다 잡혔죠? 맵 폴더, 네, 다 들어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순식간이라. 맵 폴더 만들어서 아무것도 없죠. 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문제는 이거를 이 경로가 다 오케이 돼 있는 녀석들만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missing 돼 있으면 이미지가 없는데 얘를 끌어들여 가지고 여기에 넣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어느 폴더에서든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넣었을 때 무조건 OK가 될 거예요. 두 번 하려니까 <laughs> 더 힘드네요. 그래도 좀 더 빨리 찾아가 볼게요. 이거였나요?
그래서 M 누르면 material 나오죠. 여기서 marble. 네, 됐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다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Copy Files D 드라이브의 Copy Asset에 방금 전에 만든 map 폴더 확인, 확인, 끝. 네, 다 돌았죠. 그러니까 이게 이만큼이어서 그렇지 이미지가 map 폴더 경로가 엄청 많으면 그걸 다 바꾸고 옮기고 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요. 그렇게 해서 일일이 하나하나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작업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 스크립트는 꼭 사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해드리면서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 스크립트를 설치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잖아요. 보여드릴게요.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에 오토데스크 그리고 3D max. 버전은 아마 상관없을 거예요. 뭐 16이면 16, 15면 15. Macro scripts라는 폴더에 요 파일 macro ats copy asset .mcr macro script라는 파일을 복사해서 넣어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맥스를 다시 열면 되겠죠. 그 다음 해야 할 일, Customize에 Customize User Interface에 들어가면 quad 메뉴가 있잖아요. 이 quad가 이 오른쪽 마우스 클릭했을 때 나오는 창들이잖아요. 여기에 Asset Tracking Quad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서 플러스 눌러보면 저는 넣어놔서 여기 있는데 없으면 이쪽에서 COP 빨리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이 매크로 스크립트를 깔면 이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Alt T 눌러서 다 잡고 Copy Files 하시면 됩니다. Missing이 있는 것들은 안 들어와요. OK 되어 있는 이미지들만 그대로 복사를 해서 내가 원하는 폴더에 한데 모아주는 기능입니다.
네. 오늘 이 정도로 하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 manage에 set project folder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알고 가야 돼요. 맥스를 하려면 가장 기본적이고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세팅인 거죠. 세팅. 네. Set project folder. 네. 강의가 처음이라 되게 서투고 말도 더듬고 <laughs> 몇 번째 녹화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도 좀 한 방에 수월하게 할 수 없는 게 이런 영상이네요. 그래도 열심히 잘해서 제가 알고 있는 꿀팁들, 맥스의 좋은 기능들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D max 2020에서도 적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asset tracking이라는 매크로 script를 복사를 해서 이 경로에 갖다 놔주면 되는데요. 똑같죠? Program Files, Autodesk, 3ds max 2020 매크로 스크립트, 이 폴더에 복사해서 넣어줍니다. 네, 들어갔죠? 아직 들어가기 전에는 작동이 안 될 거예요. 해볼게요. 박스 하나 그려서 씌우고 넣어두고 상태에서 asset tracking 없죠? 없는 이유가 단축키 때문이겠죠? Quad에 asset tracking quad 안 들어가 있으니까 카피, 네, 없죠. 재시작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껐다 켜볼게요. 자, 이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 하나 열고 재질을 씌운 다음 이번엔 8 집어넣어 볼까요?
8 상태에서 쿼드 메뉴, Asset Tracking Quad, COP 빨리 치면 네, 있죠. 전 여기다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Asset Tracking Alt T라 그랬죠? 여기 있죠. 네. 그럼 여기서 우린 map이라는 폴더를 했는데 map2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에 오케이 해둔다면 map2 들어가 있죠. 네, 모든 map들은 이렇게 한 번에 모아가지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맥스 2020에서도 적용되니까 잘 사용하시고요. 이 파일은 제 블로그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네, 들어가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잘 사용하세요. 고맙습니다.